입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만약에 우리 연출한 김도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이 자리에 앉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멀리 멀리 오래오래 갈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만약에 우리에서 엄마 말을 너무 잘 듣고 네, 사랑꾼을 자처하고 있는 이상엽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약에 우리에서 은호의 부자친구 역할 박승찬 역을 맡은 Kim Seo-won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영화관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 영화 홍보 많이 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만약에 우리에서 윤진 역을 맡은 김소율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재밌게 관람하셨다면 주변 분들한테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 보고 나서 엄청 짠하시겠지만 제 친구들이 와서 저는 한껏 신났거든요. <laughs> 야! 네! <laughs> 재밌게 네, 보시고 또 들어가시고 따뜻한 온기 간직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은호 역의 구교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 만약에 우리가 백만 관객분들을 돌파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영화의 다정한 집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은호 아빠에게 신정근입니다. 네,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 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뭔가 아쉬운 것 같죠? 정원아.
안녕하세요. 정원 역의 문가영입니다. 네, 제가 사실은 지금 해외 스케줄 끝나고 바로 도착을 해가지고 제가 비행기 안에서 도착하니까 백만 소식을 들었어요. 너무나 감사드린다고 전해드리고 싶고요. 사실 우리 아버지도 너무 보고 싶고 우리 만호팀 응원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그 지금 느끼신 여운 오래오래 간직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어, 여러분과 함께 사진을 찍고 싶은데 괜찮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카메라는 셀카 모드.